안녕하세요, 우리펫입니다. 댕댕이와 살면서 많이 느끼는 점이 바로 강아지가 참 사람 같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 특히 강아지들도 한숨을 쉴 때가 있는데 그게 너무 웃기고 신기한 거 있죠? 꼭 사람같이 행동하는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워요. 이럴 때 당황스러우면서도 혹시 사람처럼 무언가 마음에 안 드는지 아니면 힘이 없어서 그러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오늘 한번 우리 댕댕이들이 왜 한숨을 쉬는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휴식을 취할 때. 주인이 자기 전에 쓰다듬어 주거나 편히 쉬고 있을 때 한숨을 쉬는 모습을 보일 때가 있는데요. 사람들도 침대나 소파에서 누워서 하 하면서 안도의 한숨을 내뱉는 것 같이 강아지들도 휴식 모드의 강아지는 한숨을 쉴 때 대개 눈을 감고 있거나 사람의 얼굴을 보지 않고 어딘가 멍한 눈으로 다른 장소를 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뭔가 불만이 있을 때 놀자라는 의사표현을 했는데 신경을 쓰지 않거나 관심을 주지 않을 때 불만의 표현으로 한숨을 쉬는데 이때 눈을 뜨고 한숨을 쉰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지쳤을 때. 한숨은 심호흡과 같은 역할도 하기 때문에 몸이 지쳤을 때 좀 더 쉬고 싶을 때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네 번째, 아플 때. 만약 한숨 콧물 패턴의 증상이 잦다면 일상적으로 호흡이 어려워서 점차 숨도 거칠어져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피셔서 병원에 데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한숨은 아무 문제 없이 강아지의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오히려 좋은 행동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하는 행동이므로 자주 한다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